안녕하세요, 공모주린이입니다. 제가 NFT 관련 영상을 시작하면서 대기업들이 뛰어들 예정이니 미리 준비해놓고 알아놓는 게 좋겠다고 했는데, 곧 현대자동차에서 내놓는 엔에프티에 이어 이번에는 신세계백화점의 NFT 정보가 공개되었습니다. 신세계 엔에프티는 대표 캐릭터인 푸빌라를 활용한 엔에프티가 되겠으며, 푸빌라라고 검색을 하면 푸빌라와 친구들이라는 제목으로 신세계백화점 사이트가 뜨게 될 정도로 푸빌라 캐릭터를 밀고 있는 상태입니다. 푸빌라 엔에프티의 스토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북쪽 깊은 숲에 살고 있는 곰의 형태를 하고 있는 존재인데, 친구들이 사라져 친구들을 찾아 떠나는데 도시명을 착각해 푸빌라족의 일부가 세운 패션의 도시에 내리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엔에프티를 가지고 있을 때의 혜택이 제일 궁금하실 텐데요. 우선 크게 와닿는 건 구매 후 바로 부여되는 유틸리티들입니다. 여섯 개의 등급으로 구분이 되는데, 가장 높은 등급인 미스틱의 경우 겨우 이십 개로 총 일만 개 중에 영 점 이 퍼센트밖에 되지 않으며, 만약 미스틱을 뽑았을 경우 주어지는 혜택은 퍼스트 라운지 입장 오 회, 발렛 제공, 이십 퍼센트 사은 참여권 세 매, 멤버스바 커피 쿠폰 세 매, 에프앤비 삼만 원권 식사권 두 매가 주어지는데, 이 혜택은 신세계백화점 브이아이피 등급 중 연간 구매 금액 사천만 원 이상에게 주어지는 플래티넘 서비스와 비슷합니다. 에프앤비 삼만 원 식사권 두 장씩 주는 것도 꽤 괜찮은 메리트 같고요. 가장 낮은 등급인 common을 뽑았다고 하면 세 시간 무료 주차권 두 매, 칠 퍼센트 사은 참여권 한 매, 멤버스바 커피 쿠폰 두 매, 에프앤비 일만 원 식사권 한 매로 common의 경우 사실 혜택이 그다지 좋진 못합니다. 이 혜택들은 칠월 초에 활성화되어 월 일 회마다 제공을 해줍니다. 아직 언제까지 가능하다는 얘기가 없어 가지고 있으면 혜택을 꾸준히 누릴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요. 신세계백화점을 자주 이용하신다고 하면 혜택 누리기에 꽤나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푸빌라 엔에프티를 소유하고 있는 카이카스 지갑을 홈페이지에 연결해서 클레임을 하면 인증코드가 발급이 되고, 이 인증코드를 신세계 어플에 입력하면 쿠폰이 발급되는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푸빌라의 유틸리티 외에 푸빌라의 로드맵을 살펴보면 커뮤니티는 오월 육일에 오픈이 되겠고, 오픈되면 아마 관심도가 또 엄청날 것 같습니다. rarity에 따라 특별한 혜택이 주어지는 건 앞서 살펴본 등급으로 나눠질 것 같고요. 푸빌라를 이용한 페스티벌부터 해서 푸빌라 엔에프티를 소유한 사람들만 갈 수 있는 홀더 파티가 예정되어 있고, 물리적인 제품들은 푸빌라 관련 상품이라든지 그런 게 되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홀더들을 대상으로 예술공연과 스포츠 경기 등에 초청하는 이벤트가 개최되고 푸빌라의 친구들이 등장하면서 세계관이 확장될 때 푸빌라를 소유하고 있으면 해당 NFT drop을 기대할 수도 있습니다. 오프라인 의류샵, 애니메이션, 레스토랑, 음악 등이 제작이 될 것이고 신세계에서 운영하는 메타버스인 푸토피아에서 캐릭터로 사용 가능하게 됩니다. 토큰 출시에 대한 내용도 있어 확실하진 않지만 아마 출시된다면 에스에스지페이와의 연계가 가장 기대가 됩니다. 사실 신세계라는 name value 때문에 혜택들이 기대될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그동안의 엔에프티가 피에프피의 역할만을 하는 경우가 많았다면 이번 엔에프티는 멤버십의 기능을 한눈에 보여준 엔에프티라고 볼 수 있겠고 바로 와닿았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럼 가장 중요한 푸빌라 엔에프티를 얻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면 푸빌라의 minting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차로는 유월 십일에 메타콩즈, 뮤턴트와 지릴라, 실탈의 소유자만이 minting이 가능하며 이백오십 클레이로 현재가 기준 약 이십이만원가량입니다. 이 차 세일은 유월 십일일에 대장사들에게 확장 판매가 이루어지는데 디스코드나 트위터 등의 미션과 이벤트를 통해 천오백 명을 선정해서 판매됩니다. 일 차 때 언급한 엔에프티를 가지고 있지 않다면 이 차 세일 때를 위해 미션과 이벤트 등을 잘 참여해보도록 하는 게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삼 차는 퍼블릭으로 모든 인원들이 minting을 시도할 수가 있습니다. 퍼블릭은 엔에프티를 얻기가 쉽지 않기도 하고 whitelist에 비해 오십 클레이가 더 비싸기 때문에 이 차 whitelist를 위해 미션과 이벤트 등을 잘 공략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신세계라는 이름값 때문에 이 엔에프티는 minting에 성공해서 얻어낸다면 바로 매매를 한다고 해도 거의 두 배 이상의 수익을 올릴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오월 육일 금요일에 디스코드, 오픈카톡, 텔레그램 등이 오픈이 되겠고 이벤트나 미션을 진행하게 되면 저도 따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삼십일에는 신세계 앱을 통해 airdrop 이벤트도 예정되어 있는 것 같고요. 지금까지 신세계 백화점의 NFT, 푸빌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홈페이지나 로드맵, 유틸리티 등을 보면 준비를 꽤 잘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가지고 있으면 많은 혜택을 누릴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대기업들의 엔에프티가 시작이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엔에프티를 하지 않더라도 관심을 가지고 어떻게 참여하고 가질 수 있는지 앞서서 설명을 꾸준히 드렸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대기업들의 진출이 가속화될 걸로 예상이 되고요. 잘 공부하셔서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본 영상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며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